지난달 서울시는 남산 기억의 터에 설치돼 있던 위안부 피해자 추모 조형물들을 철거했습니다. 제작에 참여한 임옥상 작가가 성범죄로 유죄 판결을 받았기 때문인데요. 임 씨가 제작한 전태일 열사 동상도 곧 교체될 것으로 보입니다. 보도에 심동욱 기자입니다.
서울 청계천에 있는 전태일 열사 추모 동상입니다. 시민들은 사진을 찍거나 동상 옆에 적힌 소개글을 읽으며 전태일 열사를 추모합니다. 그런데 이 동상을 제작한 임옥상 작가는 지난 팔월 성범죄 혐의로 일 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. 임 씨가 일 심에서 유죄를 선고받자 전태일재단은 숙의위원회를 구성해 동상 교체 여부를 논의했습니다. 위원회는 동상을 전태일 열사를 기리는 새 조형물로 교체해달라는 권고문을 재단 측에 전달했습니다.
개인적으로는 작가의 문제가 있으면은 작품을 교체하는 게 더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전태일 열사 오십삼 주기인 다음 달 십삼 일까지 동상을 철거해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지만 아직 시기가 확정되지는 않았습니다.
다시 제작하려고 해도 제작 비용이 드는 거고, 그래서 그런 절차에 대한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.
서울시는 지난달 남산 기억의 터에 설치됐던 임 씨의 작품 위안부 피해자 추모 조형물을 철거한 바 있습니다. MBN 뉴스 심동욱입니다.